까미, 까미. 꼬미 왔어? 까미 병원 들고 가야 돼. 자, 까미 여기로 와보세요. 가자. 아우 씨, 너무 힘들다 너. 어. 보이지도 않고 씨. 힘들어. 우리 까미 병원 도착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까비야. 아이고, 골 때리는구만. 풀어주고 싶어도 손을 들 수가 있어 풀어주지. 얌전하게 있으면 얼마나 좋아. 아, 자식. 아유, 고미야. 삼촌 씨, 까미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지금. 힘들어서. 풀어줄게. 풀어줄게.
밥 줄게. 아, 덩달아서 니까지 금식하고. 아유 힘들어라. 몇 시냐 지금? 아, 10시부터 11시, 12시, 1시, 2시, 4시간 반을 까미랑 씨름했다. 아우 힘들어. 꼬미 물도 주고 갈게. <laughs> 꼬미 밥 좀 먹고 있어. 삼촌 나갔다 출근했다고 올게. 아, 힘들어 죽겠다 씨. 밥 먹는데 정신없네. 응, 갔다 올게.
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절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의료용 본드로 붙여놨어요.
네.
그래서 지금 잘 티가 안 나죠.
네네. 네네. 얘는 안 보이네.
지금 제가 지금 봐도 뭐 특별히 부어있거나 피가 나지는 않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시간 지나면 자연스럽게 잘 회복할 겁니다.
아, 네네.
이렇게요. <coughs> 됐습니다.
<laughs> 까미야. 지금처럼 이리 얌전하면 얼마나 좋아. 왜 안 쳐다봐? 쳐다도 안 봐? 어, 얘 왜 이러지? 응. 여기서 얼굴 한번 볼까? 아이고. <laughs> 보지도 않다. 집에 가자. 꼬미. <laughs> 꼬미, 까미 왔어, 까미. 아, 삼촌 힘들어 죽겠다, 이놈 새끼 때문에. 인사해줘. 그루밍은 하면 안 돼. <laughs> 꼬미 그루밍 하면 안 돼? 어, 나봐. 까미 어디 있어? 어디 갔어? 아, 저 뒤에 갔구나. 아이고. 못 들어가겠지? 못 들어가겠지? 깜순. 아이고, 상처 봐라. 삼촌 맛있는 거 줄 테니까 먹으면서 약 바르자. 이리 들어와. 들어와야 돼. 추루 줄게. 응, 깜순 물 먹고 있어? 이거 먹자. 어. 응, 들어와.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괜찮아. 니 들어와 봤잖아. 들어와. 응, 들어와. 옳지. 응. 이거 먹어, 이거. 응, 먹어. 먹어, 먹어. 아, 약 뿌리는 거 눈치챘어. 의사 선생님이 약 뿌려주래. 응. 가서 일단 맛은 봐. 응. 옳지. 옳지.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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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리 사갈게. <clears throat> 먹어, 먹어. 그렇다면 말이지. 삼촌이 문을 좀 닫아야 되겠어. 아, 이야. <laughs> 들어와. 들어와. 딴 삼촌 들어온다. 빨리 들어와.
키 다 됐어요?
아니, 아니. 아이고, 새끼, 그 약 뿌리는 거 알고 안 들어온다. 빨리 이거 들어와.
밖에다 냅둬요.
아우, 아우, 맛있겠다.
예.
하지 마라. 약 뿌려야 된다. 어?
네, 여보세요.
응.
네네.
응. 그게 여기 있어.
네. 네.
응. 약은 뿌릴 거야.
뭐 다 하죠. 네.
넥서스 거는 한 번도 주문해 본 적이 없음.
밖에서 줄까? 가자. 이 삼촌들 무섭지?
네?
응. 여기 줄게. 이리 이거 먹자. 먹어. 아이고 이뻐라. 먹어.
아, 이건 오, 야, 얘는 완전 그건데?
왜 디제이 많이 하는데? 진짜 많이 먹었는데 군대에서.
아, 군대에서
응. 이 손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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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촌 손 그람 아프잖아.
진짜 많이 했는데. 한번 먹어.
이거 먹어, 빨리 먹어.
한번 해볼게.
아빠 좀 참아. 에이, 자식.
이래야 다 했어.
그거 있잖아.
예전에
응. 따갑다, 그지? <clears throat> 삼촌 조금 뒤로 물러날게. 먹어. 근데 약은 뿌릴 거야. 에이, 새끼. 너 이거 먹고 싶으면 안에 들어와. 안에 들어와. 삼촌 문 요만큼 열어놓을게. 아, 이 자식 안 들어오네. 들어와봐. 삼촌 나갈까? 그래, 삼촌 나가자. 에휴, 우리 깜순이 약 발라야 되니까 삼촌 나갈게. 응. 삼촌 나왔어. 일로와. 이거. 솔직히 안 아프잖아. 이리 와. 좀 차갑잖아. 이리 와. 봤어? 아무것도 없지? 아무 일도 안 생기지? 응? 너무 가까워? 알았어, 좀 떨어질게. 다른 애기들 있어? 누가 있어? 왜 쳐다봐? 응? 양? 깜순이.
삼촌 여기 있네. 응. 아, 새끼가 있구나. 아유, 새끼가 있구나. 얘들아, 이거 먹어. 응. 너가 엄마 거야. 너가 엄마 저 안에 숨어 있잖아, 저거. 엄마 거 먹어. 삼촌 비켜줘? 응. 비켜줄게. 옳지. 먹어봐. 옳지, 옳지. 먹는다. 에휴, 결국 또 저거 먹고 뺐다 먹네. 삼촌은 간다. <laughs> 오늘 밥 그렇게 먹어라. 까미도 맛있게 먹고, 꼬미도 맛있게 먹고. 아니, 꼬미 네가 걱정이다. 아니, 까미 네가 걱정이다. 까미. 이상 없지? 수고했어 오늘.